잘 담아주시기 바랍니다. 가운데로 예쁘게 모여주시면 저희 가운데 부분부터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오잉.
다 동그랗게 모일까요?
앉아요? 한 프레임에 모이는 게 더 낫지 않을까요?
자, 자세가 준비되었다면 가운데부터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.
2층도 봐주세요.
네, 정면에 2층 봐주시고요. 다양한 포즈도 좋습니다. 뭐 아까 그 생각하는 오잉 오잉도 좋고요. 네, 이제 오른쪽 같이 한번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또 같이 함께 포즈 해주시고요. 오른쪽 2층도 한번 같이 주시고요. 오늘 아주 꽉 채워주셔서 봐야 할 때가 많습니다. 왼쪽도 한번 봐주시겠어요? 왼쪽 관객분들에게도. 왼쪽에 2층 관객분들에게도 함께 네. 꼭 모든 분들이 본공연 때까지 찾아와 주실 거고 아주 소문을 내주실 감사할 분들입니다. 네. 자, 이렇게 인사하면서 마치도록 할까요?
감사합니다. 너무 재밌었어요.
감사합니다.
자, 이렇게 포토타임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